2026 EBS 수능 특강 Q 미니모의고사 수학1 14회. 자, 로그 3에 54 곱하기 2분의 3 약분하니까 27 될 거고요. 답은 얼마? 3의 4승. 답은 4. 2번 이거 괄호만 완전제곱 전개할게요. 9의 x승 플러스 12 곱하기 3의 x승 플러스 36. 자, 계산하니까 3의 9, 아, 9의 x승은 3의 2x승으로 마이너스 12 곱하기 3의 x승 넘겨오니까 플러스 27은 0이다. 산수 계산하면 이거는 뭐야? 9, 3 마마. 그럼 3의 x승이 얼마이거나 3의 1승이거나 또는 3의 2승이거나, 그래서 x는 답이 1이거나 2니까 문제가 뭐래? 실수 x의 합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3이다. 3번 1이 아닌 양수 a에 대해서, 자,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만약에 a가 0과 1 사이였다면 감소함수를 누구에 대해서 뒤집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그러면 x가 3일 때는 최대가 될 수 있다 없다? 3일 때는 최소가 되는 거라서 이거는 버려. 그러니까 a가 얼마일 때? 1보다 클 때, 그때는 이제 증가함수를 뒤집는 거죠. 증가함수를 뒤집는 거니까 어떻게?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여기가 3일 거고 여기가 4일 때. 따라서 3일 때 무슨 값을 갖겠어? 최대를 갖겠죠. 그러면 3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a의 2승 플러스 2는 얼마 되는 거야? 2분의 7에 1 마이너스 a가 되겠다. 2 곱하고 양변 넘기니까 2a의 제곱 마이너스 7a 플러스 4 넘어가니까 플러스 3은 0 되는 걸로 2, 1, 3, 1, 아, 2, 1, 1, 3이죠? 1, 3 마마. 그러면 a는 1보다 커야 되니까 얼마였다? 3이었다 나오는 거고요. 두 번째 최소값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최소값은, 자, fx 자체가 지금 마이너스 3에 x 마이너스 1승 플러스 2 나오는 건데 f4가 최소값 m 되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27 플러스 2 되는 거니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5가 m이 되겠다. 문제는 둘이 더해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22. 4번 fx가 이렇게 생겨 2차 함수인데 gx는 그거의 절대값을 씌워서 3만큼 마이너스 3만큼 밑으로 지금 내려가 있는 상태인데 정수 k에 대해서, 자, ak라고 하는 집합은 로그 2의 gx 플러스 2가 로그 2의 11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하는 그 그래프의 그 상에서 gx equal k가 되게 하는 x가 0보다 큰 쪽에서, 그러니까 y축의 오른쪽에서만 보란 얘기지, 그때 나오는 뭘 구하라는 거야? x를 구해라 그건데요. 먼저 진수 조건으로 gx가 누구보다 y보다 크다. 로그 부등식 풀게 되면 gx가 얼마보다 작거나 같다? 9보다 작거나 같으니, 아, gx는 마이부터 어디까지? 그러니까 y 값이 마이부터 마이 초과 9 이상, 아, 9 이하 이렇게 변하는 거니까, 자, 9 이하는 여기까지 되는 거고요. 마이는 마이보다 크니까 1부터 갑시다. 어차피 정수는 k가 정수다라고 얘기했으니 y는 마이너스 1부터 2 사이에서 문제가 뭐야? 아, 그 원소의 개수가 몇 개 나와야 돼? X가 양수면서 원소가 두 개 나오는 거니까 x값이 두 개 나오는 거야. 양수인 x가. 아, 그럼 마이너스 1일 때 여기 x값 두 개 나오는 거 괜찮나요? 양수 두 개. 9일 때도 양수 두 개. x값이 양수 두 개라는 거야. y값 아니고 y.
Y값 아니고. 자, 그러면 0일 때도 이거 양수 2개 되는 거 이해가지? 아, 어디까지? 5가 될 때까지 양수 2개네요. 5가 될 때 0하고 양수 2개 하고까지 괜찮아. 그러면 마일에서 어디까지야? 5까지니까 15에서 1 빼니까 여기 14 있고요. 그 다음 9일 때 딱 되는 거죠. 총합은 얼마? 23 되겠습니다. K를 더하라고 한 거야. X를 더하라고 한 게 아니고. 자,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 위에 그랬으니까 자, 원 하나 그려봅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점 P가 A, 4 그랬고 사인 세타가 3분의 1 그랬으니까 어디 Y값이 양수니까 뭐 그냥 1, 4분면에 편하게 한번 그래프 그려보는 걸로. 자, 그러면 이게 점 P일 때 A 여기가 얼마? 4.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는 뭐랑 똑같아? R은 A제곱 플러스 16 여기까지 쓸 수 있는데 사인 세타는 뭐라고 읽으면 돼? 루트 A제곱 플러스 16분의 4 되는 거 맞나요? 이 값이 지금 3분의 4 나오는, 아이고 3분의 1 나오는 거니까 어디 대각선 곱하고 제곱하면 a제곱 플러스 16이 얼마인 거야? 12 곱하기 12인 거죠. 그러니까 a제곱은 어디 16 곱하기 이거 9에서 8, 1 빼는 거니까 8 되겠네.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이거 있지. 이거 자체가 누구였냐면 얘가 반지름하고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반지름이 12라는 건 이미 알았고 a는 A 구해야 되는구나. A는 <laughs> 제곱 날리니까 4, 2, 8, 루트 2. 맞죠? 128, 64 곱하기 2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R 루트 2 읽어라 그랬으니까 반지름은 12 곱하기 코사인 제곱은 R 제곱 분의 가는 거니까 12 곱하기 12 분의 8, 8에 64 곱하기 2 가면 되는 거지. 오, 그러면 12 약분되고 여기 4로 약분하니까 2로만 4로 약분되는 거죠? 그러면 4로 약분하면 3 되는 거고 여기는 16 되는 거니까 답은 얼마야? 3분의 32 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2인 정삼각형 그랬는데 각각 꼭지점을 중심으로 하는 부채꼴을 지금 만들어가지고 중심각은 전부 다 3분의 파이인 거. 근데 요 호의 길이, 여기 호의 길이, 요 호의 길이를 전부 다 더한 값이 3분의 17파이다 라고 나와 있으니까 자, 요 길이 몰라서 A, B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A 더하기 B는 얼마인 거고 12가 되는 거고, 자, 호의 길이 가려고 봤더니 어디 봐, R 세타인데 3분의 파이가 다 똑같으니까 3분의 파이를 묶으면 A 플러스 2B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 값이 3분의 17파이다 그랬으니까 3분의 파이 약분하고 나면 이렇게 빼면 그만이겠네. 그러면 이 B는 5가 되는 거고요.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A는 7 되는 거네. 문제는 선분 AP 물어봤으니까 AP가 누구였어? A였죠? 답은 7 되겠습니다. 7번. 자, 그림과 같이 선분 AP 5, 12, 13 직각삼각형이죠. 그 위에 점 D와 AC 위에 한 점을 E를 연결해서 선분 D가 삼각형 ABC 넓이를 2등분할 때 그랬습니다. 그때 D의 길이 그랬으니까 어디 이 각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야 되겠다. 그치? 이 각을 세타라고 하면 싸코탄 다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자, 게다가 요 길이 자 구해서 우리 넓이의 반이다 해가지고 뭔가 하나 찾아내야 될 것 같으니까 2분의 1 곱하기 두 변의 길이 곱하기 사인 세타. 사인 세타는 13분의 5가 될 거고요. 이거는 삼각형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12. 이 넓이의 반이다. 되는 거 괜찮죠? 2분의 1, 2분의 1 지울 거고요. 얘도 이렇게 약분이 될 거고 5도 지우고 나니 아, x 곱하기 y가 얼마라는 거야? 78이다 라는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도 알 수 있으니까 자, 코사인 법칙 갈 거야. D2의 제곱 이게 이제 최소가 될 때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78 곱하기 코사인 세타니까 13분의 12 되는 거 괜찮나요? 이렇게 약분되니까 여기 6 될 거고 그러면 우리는 어차피 이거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산술기하 가야겠다. x도 y도 0보다 크잖아. 길이 되는 거니까 이해가죠? 자, 그러면 크거나 같다 2 루트 x제곱 y제곱이니까 xy가 이거 얼마였죠? 144 되는 거 괜찮나요? x 곱하기 y는 78 되는 거 보이나요? 그럼 156 맞죠? 마이너스 144 가는 거니까 답은 얼마? 최소값 10이 되겠다. 어차피 t를 m이라고 했고 그 m을 m제곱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이 상태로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8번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그래서 등비수열인데 등차 중항으로 구하면 큰일 납니다. 자, 요거는 이 앞에 있는 식에다 전부 다 r 하나씩 곱했더니 뒷식이 된 거니까 14 곱하기 r이 마이너스 42이다. 따라서 공비는 마이너스 3이다. A1 물어봤으니까 첫 번째 거 A로 묶으면 1 마이너스 R 플러스 R제곱이죠. 그러니까 그냥 플러스 R 플러스 R제곱이죠. 그러니까 그냥 쓰는 걸로 14 그러면 얼마니? 7 A는 14인 거니까 A는 답이 얼마? 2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9번 자, 시그마 K는 1에서 9까지 이거를 구해라. 자, 그럼 유리화 시키니까 얼마야? 5분의 1 밖으로 뺄 거고요. 이거 바로 갑니다. <laughs> 안 되려나? 시그마, 그치? 내 머리가 나빠서 안 되겠네요. 자, 루트 5K 플러스 4 마이너스 루트 5K 마이너스 1. 그래서 K에다가 1부터 대입해서 보겠습니다. 1 들어가면 루트 9 마이너스 루트 4, 2 들어가면 루트 14 마이너스 루트 9 되는 거 괜찮죠? 아, 하나만 더 쓰면 루트 얼마야? 3 들어가니까 19 마이너스 루트 14, 50 커지고 있잖아. 그러면 마지막에 9 들어가니까 얼마야? 루트 49 마이너스 루트 얼마야? 41 되는 거 이해갑니까? 오, 그러면 이렇게 다 없어지겠지. 그래서 남아있는 거 정리하니까 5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7 결국 5가 되어서 답은 1이다. 자, 마지막 번 10번 자연수 n에 대해서 요게 성립하고 있다. 어쩌고 저쩌고 중요한 거 찾았네요. A1이 얼마라는 거. 4일 때 출발해가지고 bn분의 an의 로그 2를 취해라 라는 거니까 다 구하라는 얘기지 뭐. 5개니까 우리 그냥 구합시다. 로그 시그마 k는 1에서 5까지였잖아. A1이 4라고 나와있으니 요거 4일 때 그럼 x가 구할 수 있죠. 루트 2의 x승이니까 2의 2분의 x가 2의 2승 되는 거니까 b1도 4. 그거 그러면 4일 때 또 얼마야? 저 위쪽으로 가서 B2를 먼저 구해야 되겠네. 그러면 2의 x승이 4니까 B2는 2가 됐겠네요. 그러면 그거 2일 때 A2 구하려면 루트 2의 2승이니까 이 값은 2가 될 거고, 그거 쭉 따라가서 B3 구할 수 있는 거죠. 여기 1이 될 거고, 그러면 B4는 당연히 얼마겠어? 2분의 1씩 줄어들고 있는 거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4분의 1. 그럼 4분의 1하고 만나서 2분의 1 x승이니까 A3는 얼마야? 이건 2라고 만난 거죠? 이건 루트 2. 그러니까 2의 2분의 1승 이렇게 쓸게요. 그러면 당연히 A4는 얼마겠어? 2에 저기 있는 2분의 1하고 만나니까 4분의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A5는 다시 얼마랑 만나? 4분의 1하고 만나니까 2에 8분의 1승 되는 거 괜찮죠? 자, 이제 문제는 B분의 A 가면 되는 거니까, 자, 로그끼리 합은 진수끼리 싹 다 곱하는 거니까 그냥 곱하는 걸로 1 곱하기 1 맞죠? 그 다음에 3, B 3분의 이거는 그냥 2에 2분의 1승 되는 거 곱하기 2분의 1, 이거 한번 써야 되겠다. 2분의 1은 2에 마이너스 2승이고요. 이 위쪽은 2에 4분의 1승이고요. 여기는 2에 마이너스 2승이고요. 여기는 2의 8분의 1승이고요. 그러면 그치, 어차피 더하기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로그 2에 2에 그치 2분의 1 플러스 4분의 5 플러스 8분의 17 되는 거 맞나요? 어차피 밑진수 같으면 1이 되는 거니까 밑으로 건 내려옵니다. 8분의 얼마니? 4 플러스 10 플러스 17 되는 거니 8분의 얼마? 10, 20, 31 되겠다. 문제는 P 플러스 Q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39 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느라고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다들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안녕!